안녕하세요. 입양 초기 반려동물 전문 교육기관 애니플입니다. 강아지의 발은 일상생활에서 여러가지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서기, 걷기, 달리기 등 많은 역할을 하는 것 외에도 강아지 발은 쿠션과 발바닥 쿠션으로 나눠져 있는 부분이 오 방향으로 힘을 분산시켜 충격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추위와 더위로부터 보호하며 땀샘이 거의 발바닥에만 집중되어 있습니다. 강아지 발은 주요 구조로 구성됩니다. 첫째, 디지털 패드, 둘째, 발톱, 이슬 발톱, 셋째, 수건 패드, 넷째, 중수골 패드입니다. 강아지 발의 각 부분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강아지의 손톱은 앞발로 땅을 파는 것뿐만 아니라 달리는 동안 견인력을 제공하도록 적응되어 있습니다. 중수골 패드는 충격 흡수 기능을 하는데요. 거친 지형으로부터 보호하고 다양한 유형의 지형을 구별할 수 있도록 하며 강아지 발의 관절과 뼈를 보호하는 지방 조직으로 극도로 덥거나 추운 날씨로부터 발을 보호합니다. 손목 패드는 사람의 발 뒤꿈치와 같은데요. 뒷다리가 아닌 앞다리에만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고 달리거나 점프할 때 완전히 멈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브레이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렇듯 강아지 발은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강아지 발은 건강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다쳤을 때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해야 할 부상 중 하나는 강아지 발 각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상처 유형입니다. 강아지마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발바닥 부상이 진단하기 쉬운 것은 아닙니다. 발바닥 부상의 일반적인 임상 징후는 징징, 발을 과다하게 핥는 행동, 쩔뚝거림, 혼수, 발에서 출혈, 일상활동에 대한 관심 부족, 과도한 헐떡임 등이 있습니다. 반려인께서는 반려견의 발패드 부상의 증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강아지 발패드 부상을 피하는 방법은 거칠거나 뜨거운 표면에서 강아지를 걷지 않는 것입니다. 강아지 발은 민감하기 때문에 들쭉날쭉하거나 물집이 생긴 표면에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산책시키기 전에 표면이 너무 뜨겁지 않고 유리와 같은 날카로운 물체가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무더운 날씨에는 콘크리트 위를 걷는 것을 피하고 자갈이나 모래 위를 산책할 때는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또 다른 방법은 신발로 강아지의 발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강아지 부츠는 겨울 동안 강아지 발 패드를 보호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강아지 산책 시 날카로운 물건, 뜨겁거나 차가운 표면 또는 겨울 얼음을 녹이기 위해 소금이 뿌려진 곳을 걸을 때마다 보호 신발을 착용해야 합니다. 강아지 발 패드를 보호하는 것 외에도 강아지 신발은 강아지를 추가로 지지하고 쿠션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강아지 땀샘이 발바닥에 있기 때문에 장시간 신발을 착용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아요. 오늘도 애니플과 함께 즐거운 반려생활 되시길 바랍니다.